아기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부곡성당 주임 차공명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9장 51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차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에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의 서울 상경기의 시작 부분입니다. 예수님의 주 활동 지역은 갈릴레아 호수 근처 지역이었는데 호수 면적이 53km에 달하는 큰 호수입니다. 그 연안에 형성된 도시들을 주로 다니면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지역은 이스라엘 북부 변방 지역으로 요르단강 상류에 해당되며 수도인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는 출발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직선 200km로 당시 빨리 많이 걸으면 3일 내지 4일이 소요되고 늦으면 일주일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차로 대략 3시간이면 충분히 가는 거리라고 합니다. 여튼 예수님은 주 활동 무대를 떠나 수도로 가시는데 예수님은 이미 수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곳임을 잘 알고 계셨기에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본다면 쉽게 발걸음을 옮기기 쉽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소명에 따라 그곳으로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셨다는 말입니다. 자, 이런 예수님의 지금 출발을 두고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차자 예루살렘으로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셨다라고 나옵니다. 우리들도 예외 없이 언젠가 하늘에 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늘에 가야 할 때는 언제인가? 우리 스스로 정할 수도는 없지만 분명 지금 이 순간 이후 언젠가 닥칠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분명 더 가까이 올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떤 결심으로 어떤 실천을 하고 있습니까? 일단 우리 주위를 보면 요양병원, 치매 간병시설, 골목마다 보이고 집집마다 복지 관련 분들이 드나들면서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인구 추세를 보면 갈수록 이런 분들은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그 대상자 중에 우리가 포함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솔직히 생각하기 싫은 일이고 그런 일이 가능한 더디게 오고 짧게 오기를 바랄 뿐이라는 것이 대부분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리고 요 근래 많이 변하고 있는 부분은 자식들이 부모를 돌아가실 때까지 봉양하는 경우도 드물고 부모들도 그런 것들이 자식들에게 피해가 된다고 생각해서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들 하십니다. 그러나 다 자기 나름대로 노후 대책을 세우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도 세상 일이 자기 마음대로 되는 일이던가요? 원치 않는 상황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누구나 힘든 선택을 해야 할 순간이 얼마든지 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긍정적으로 미래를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선택을 하면서 노후를 맞을 것인가? 오늘 복음은 그런 질문에 대한 해답으로 저는 묵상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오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내 안에 있는 하느님 계획에 순응하는 자세, 그리고 그 섭리를 받아들이면 나와 내 주위에서 어떤 은총이 더 내릴 것이라고 확신하는 자세, 무서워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으면서 담담히 자기 길을 걸어가는 자세, 너무나 아름답고 숭고한 발걸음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결국 늙고 병들고 죽을 것입니다. 그것은 슬프고 절망적인 미래가 아닙니다. 시간차만 있지 누구나 결국 오고 말 우리의 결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나와 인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구원의 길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길일 수도 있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가축들처럼 울부짖으며 고통 속에서 끝나는 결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차피 주어진 똑같은 운명이라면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여야겠는가? 구원의 길인가? 절망의 길인가?
지금까지 부산교구 부곡성당 주임 차공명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차공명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